존경하는 도민 여러분, 그리고 사랑하는 조국가족과 새누리당원 여러분, 저는 오늘 새누리당 충북지사 예비 후보를 사퇴합니다. 오직 도민만을 바라보고 꿈이 이루어지는 충북, 위대한 충북을 위해 봉사하는 길이 저희 길이라고 생각했습니다. 그렇지만 저희 건강이 따라주지 않았습니다. 저 스스로 건강은 타고났다고 자신했지만 선거운동이 진행되면서 한계를 느꼈습니다. 정신적 피로감에 육체적 피로까지 겹쳐 더 이상 앞으로 나갈 수 없다는 결론에 이르게 되었습니다. 존경하는 도민 여러분, 그리고 사랑하는 조국가족 여러분, 정말 죄송합니다. 저를 지지해준 고마운 마음 결코 잊지 않겠습니다. 제가 부족한 탓에 도민 여러분의 열망을 꽃피우지 못하고 여기서 물러나지만 저희 꿈은 남은 후보들이 이어갈 것입니다. 그리고 지금까지 저와 함께 해주신 캠프 동료들, 바쁜 일 마다 않고 달려와 헌신해 주신 지인들, 친구들, 자원봉사자 여러분 정말 고마웠습니다. 그리고 미안합니다. 정말 미안합니다. 죄송합니다.
네, 죄송합니다.